이 세 가지 알림만 켜두세요. 좋은 상품은 빠르게 품절되고 타이밍은 순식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질권 투자 알림 루틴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일. 신규 상품 오픈 알림, 진입 타이밍을 잡아라. 좋은 상품은 대기 중인 투자자가 많아서 금방 마감됩니다. 그래서 구독, 알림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가장 빨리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질권나라에 문의하는 것입니다. 이. 회수 예정일 알림, 흐름을 놓치지 마라. 투자는 회수도 중요합니다. 언제 수익이 들어오는지 알아야 다음 전략을 짤 수 있어요. 그래서 회수 예정일 알림을 삼 일 전과 당일 그리고 이후 일 일차로 세 번 설정하는 걸 추천합니다. 절대로 흐름이 안 끊기게요. 삼. 재투자 가능 시점 알림, 수익은 바로 회전돼야 한다. 수익이 들어왔다면 그 다음엔 언제 다시 굴릴지가 중요합니다. 질권 투자는 회전이 수익이니까 재투자 추천 알림을 자동으로 받으면 망설일 시간 없이 루틴이 이어집니다. 알림은 습관을 만들고 흐름은 습관에서 완성된다. 알림이 단순한 정보 전달 같지만 사실은 투자자의 행동을 바꾸는 리듬이에요. 매번 알림을 확인하는 그 습관이 결국 수익을 놓치지 않는 흐름을 만듭니다. 질권 투자 잘하는 사람은 돈을 잘 굴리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은 알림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익 정산표 이렇게 확인합니다. 숫자에 약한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실전 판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여섯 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